삼척 노인의 빛나는 투자, 노후의 희망을 찾아서. 이 이야기는 강원도 삼척의 한 폐광촌을 배경으로 노후를 걱정하는 평범한 노인이 디지털 금융 문맹이라는 사회적 장벽을 극복하고 희망을 찾아가는 과정을 그린 휴먼 드라마입니다. 1. 낡은 가방과 수상한 현금 거래 의혹의 시작. 삐걱거리는 노후와 삼척의 그림자. 강원도 삼척시 도계읍 외곽 폐광촌의 낡은 단층주택에 박춘근 할아버지 78세가 살고 있었습니다. 탄광이 문을 닫은 지 오래 춘근 할아버지의 노후는 낡은 집처럼 삐걱거렸습니다. 아내는 10년 전 먼저 세상을 떠났고 연락이 뜸한 두 자녀는 각자의 삶을 살기 바빴습니다. 할아버지의 주 수입원은 정부 보조금과 퇴직금 일부를 넣어둔 소액 연금이었습니다. 한 달에 손에 쥐는 돈은 겨우 80만 원 남짓. 물가는 오르는데 쓸 돈은 한정되어 있어 할아버지의 걱정은 매일 깊어갔습니다. 이대로 가다간 늙어서 자식들에게 짐만 되겠구나. 그의 유일한 보물은 낡은 가죽 가방이었습니다. 30년 전 탄광에서 일하며 모았던 퇴직금을 처음 받았을 때 샀던 가방. 이제는 모서리가 해지고 지퍼가 뻑뻑했지만 할아버지에게는 세상 전부였습니다. 매일 오후 2시에 이상한 루틴. 삼척 시내 농협지점. 이곳 직원들은 매일 오후 2시 정각에 나타나는 춘근 할아버지를 2시에 현금맨이라고 불렀습니다. 구겨진 셔츠에 낡은 등산복 차림의 할아버지는 언제나 창구에 와서 100만 원씩 현금으로만 인출했습니다. ATM기에서 쉽게 찾을 수 있는 금액이었지만 할아버지는 기계를 만지는 것을 극도로 꺼렸습니다. 기계는 믿을 수가 없어. 화면에 나오는 숫자가 진짜인지 가짜인지 어찌 알아? 내가 직접 눈으로 봐야지. 창구 직원이 할아버지, 굳이 현금으로 다 찾으실 필요가 없어요. 통장에 넣어두면 이자라도 붙죠. 라고 권유했지만 할아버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인출한 빳빳한 5만 원권 다발을 그는 낡은 가죽 가방에 넣고는 마치 보물을 훔친 사람처럼 황급히 은행을 나섰습니다. 이 수상한 행동은 한 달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100만 원씩 20번, 총 2천만 원이 그의 통장에서 사라졌습니다.
은행 내부에서도 의심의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노인 대상 보이스피싱에 당하는 것 아닌가? 아니면 어디서 큰 빚을 져서 현금으로만 갚고 있는 것 아닌가? 사회적 기업팀장의 포착. 이 수상한 패턴을 눈여겨본 사람이 있었습니다. 삼척지역 사회적 기업 노후희망기금을 운영하는 이수진 팀장 40대이었습니다. 그녀는 지역 어르신들의 경제적 자립과 복지 증진을 돕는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매일 현금 100만 원. 그것도 꼭 창구에서만. 저렇게 현금을 들고 다니면 범죄의 표적이 되기 쉬운데. 수진 팀장은 할아버지가 인적이 드문 폐광촌으로 향하는 것을 여러 번 목격했습니다. 불안한 예감이 들었습니다. 최근 지역에는 고금리를 미끼로 노인들의 자산을 가로채는 떴다방 사기단이 기승을 부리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주로 디지털 금융에 취약한 노인들을 노려 현금을 직접 건네받는 수법을 썼습니다. 수진 팀장은 곧바로 지역 파출소로 향했습니다. 순경님, 아무래도 박춘근 할아버지가 위험에 처한 것 같습니다. 금융 사기 조직이 노리는 것 같아요. 2. 위험한 경계와 숨겨진 진실. 경찰의 접근과 미행. 김철민 주임 30대 순경은 수진 팀장의 신고를 진지하게 받아들였습니다. 평소 지역 어르신들의 안녕을 책임지는 그는 곧바로 할아버지 주변을 살피기 시작했습니다. 다음 날 오후 2시 춘근 할아버지가 현금을 인출하여 낡은 가방에 넣고 은행을 나서는 순간 김순경이 사복 차림으로 뒤를 밟았습니다. 할아버지는 시내를 벗어나 버스를 타고 폐광촌 입구에 내렸습니다. 그리고는 산비탈을 따라 20분을 힘겹게 걸어 올라갔습니다. 저렇게 힘든 걸음으로 매일 분명 뭔가 숨기는 게 있다. 김순경이 멀리서 지켜본 결과 할아버지는 아무도 만나지 않았습니다. 낡은 집 앞에 도착하자 할아버지는 주변을 두리번거리며 경계하더니 문을 열고 급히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김순경은 인근 숲속에 몸을 숨기고 할아버지의 집을 관찰했습니다. 집 안에서 발견된 수수께끼. 해가 질 무렵 김순경은 할아버지가 잠시 집 밖으로 나온 틈을 타 수진 팀장과 함께 할아버지의 집을 방문했습니다. 할아버지, 죄송하지만 저희가 할아버지의 안전 문제 때문에 왔습니다. 할아버지는 당황했지만 곧 순경과 사회적 기업팀장임을 알아보고 문을 열어주었습니다. 방 안은 허름했습니다. 군데군데 곰팡이가 핀 벽지, 삐걱거리는 나무 마루. 그런데 눈에 띄는 것이 있었습니다.
장롱 속 깊숙한 곳에 숨겨진 낡은 가죽 가방 수십 개. 그리고 그 가방 안에 신문지에 돌돌 말린 현금 뭉치들. 김순경과 수진 팀장의 눈이 커졌습니다. 현금 뭉치는 얼핏 보기에도 수천만 원은 좋게 되어 보였습니다. 할아버지, 이게 다 뭔가요? 혹시 누가 이 돈을 모으라고 시켰나요? 수진 팀장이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춘근 할아버지는 깊은 한숨을 내쉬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무도 안 시켰어. 다 내 돈이야. 내가 젊었을 때 탄광에서 번 돈, 그리고 지금 받는 연금. 전부 디지털 문맹이 만든 현금 금고. 할아버지는 떨리는 목소리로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요즘 은행이라는 게 너무 무서워. 스마트폰인가 하는 걸로 다 한다는데 나는 그런 거 만질 줄도 몰라. 통장은 그냥 종이 쪼가리 같고 어느 날 갑자기 내 돈이 사라질까봐 겁이 났지. 할아버지에게 통장에 찍힌 숫자는 실감이 나지 않았습니다. 오로지 손으로 만질 수 있는 현금만이 진짜 돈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매일 은행에 가서 돈을 찾아왔고 디지털 사기에 노출되는 것이 두려워 집 안에 숨겨두었던 것입니다. 2천만 원이 넘는 노후 자금이 아무런 이자도 붙지 않은 채 습기와 도난 위험에 노출된 채 잠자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돈이라도 있어야 내가 늙어서 자식들한테 손 안 벌리지. 은행에 맡기는 건 영 불안해서. 할아버지는 디지털 금융 문맹과 노후 경제에 대한 불안감이 합쳐져 비이성적인 현금 금고를 만들었던 것입니다. 김순경과 수진 팀장은 충격을 받았습니다. 할아버지는 범죄의 피해자가 아니라 디지털 금융 사각지대의 희생자였던 것입니다. 3. 노후 자산의 재활성화, 젊은 세대의 협력. 숨겨진 희망 기금 통장의 발견. 진실을 알게 된 수진 팀장은 할아버지의 낡은 가방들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먼지가 잔뜩 쌓인 옛날 은행 통장 하나를 발견했습니다. 할아버지, 이 통장은 뭐예요? 아, 그거. 30년 전에 탄광 그만두고 정부에서 준 지원금인데 너무 적어서 그냥 잊고 살았지. 통장을 확인한 수진 팀장은 깜짝 놀랐습니다.
당시에는 소액이었지만 복리 이자와 정부의 특례 조항이 적용되어 현재 1,500만 원이 넘는 자금으로 불어나 있었던 것입니다. 할아버지가 디지털 금융의 혜택 복리 이자를 알지 못한 채 방치했던 숨겨진 노후 자산이었습니다. 할아버지, 이 돈이 이렇게 불어났어요. 이걸 잘만 활용하면 할아버지 노후가 훨씬 나아질 수 있어요. 그러나 할아버지는 여전히 불안해했습니다. 통장에 숫자가 찍힌다고 그게 내 돈이 되는 건 아니야. 세대 간 연결고리 IT 동아리 최연우. 수진 팀장은 할아버지의 근본적인 불안감을 해소하려면 디지털 금융에 대한 이해가 필수적이라고 판단했습니다. 그녀는 인근 대학교 IT 동아리 코딩 스마일 리더 최연우 24세에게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연우 씨, 박 할아버지께 스마트폰 사용법부터 은행 앱으로 돈이 안전하게 불어나는 과정을 직접 보여주세요. 실습이 중요합니다. 연우는 흔쾌히 승낙했습니다. 그는 매일 오후 2시 춘근 할아버지의 낡은 집을 찾아갔습니다. 딱딱했던 첫 만남은 곧 웃음꽃 피는 수업으로 바뀌었습니다. 할아버지, 이건 구글 맵이에요. 서울에 있는 손주네 집까지 길을 알려줘요. 할아버지, 이건 은행 앱이에요. 통장에 돈이 들어오면 빨간색으로 표시되죠. 이 숫자는 절대 사라지지 않아요. 오히려 이자라는 친구가 매달 돈을 불려줘요. 연우는 할아버지의 낡은 현금을 은행에 다시 입금하고 매일매일 은행 앱을 통해 잔고가 변하는 과정을 보여주었습니다. 빛나는 투자와 키오스크 정복. 가장 큰 변화는 노후희망 연계 적금에 가입한 후였습니다. 정부와 지역 사회가 연계하여 고령층에게 높은 금리를 제공하는 상품이었습니다. 춘근 할아버지는 연우의 도움을 받아 은행 앱으로 직접 1,500만 원의 숨겨진 희망 기금을 이 적금에 넣었습니다. 이제 이 돈은 일하는 돈이 되는 거예요, 할아버지. 가방 안에서 잠자는 게 아니라요. 연우가 설명했습니다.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눈을 뜨자마자 스마트폰을 켜고 은행 앱을 확인했습니다. 하루 이틀 통장의 숫자가 조금씩 커지는 것을 보며 비로소 돈이 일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어허, 이거 신기하구먼. 가만히 있어도 돈이 생겨? 할아버지의 자신감은 다른 분야로도 이어졌습니다. 그는 연우와 함께 시내의 한 패스트푸드점에 가서 키오스크를 정복했습니다.
수많은 버튼 앞에서 떨던 할아버지는 이제 능숙하게 불고기 버거 세트를 주문했습니다. 이게 뭐 별건가. 글씨만 잘 읽으면 되네. 4. 나눔과 희망의 전도사 노후 설계의 완성. 이시의 현금맨에서 이시의 희망 전도사로. 몇 달 후 춘근 할아버지의 이시의 루틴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오후 2시 할아버지는 여전히 농협 지점을 찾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창구가 아닌 ATM 기계 앞에 섰습니다. 그는 능숙하게 카드를 넣고 노후희망 연계 적금 통장의 이자 내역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10만 원만 소액 인출했습니다. 이 모습을 본 은행 직원들은 모두 미소를 지었습니다. 이시의 현금맨은 이제 이시의 희망 전도사가 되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인출한 소액 현금을 들고 지역 노인정으로 향했습니다. 노인정에서는 동네 어르신 20여 명이 모여 있었습니다. 영감들, 내가 알려줄게. 은행에 맡긴다고 불안해할 필요가 없어. 이 앱을 깔아야 해. 손으로 만질 수 있는 현금보다 눈으로 볼 수 있는 불어난 숫자가 훨씬 안전하고 든든해. 할아버지는 자신의 스마트폰을 보여주며 은행 앱 사용법과 정부 지원 적금의 혜택을 열정적으로 설명했습니다. 언론의 조명과 사회적 대안. 춘근 할아버지의 이야기는 이수진 팀장의 추천으로 지역 신문과 방송에 소개되었습니다. 제목은 삼척 노인의 빛나는 투자 78세 디지털 금융 문맹을 깨고 노후 자산을 살리다. 이야기는 큰 반향을 일으켰습니다. 수많은 어르신들이 나도 박 할아버지처럼 키오스크를 정복하고 싶다며 수진 팀장의 사회적 기업에 문의했습니다. 최연우의 IT 동아리는 디지털 금융 멘토링 프로그램을 정식으로 개설하여 삼척 지역의 어르신 100여 명에게 맞춤형 교육을 제공하기 시작했습니다. 주제는 노후 빈곤에서 노후 자립으로 바뀌었습니다. 문제는 돈이 아니라 돈을 관리하는 지식과 도구에 대한 접근성이었다는 것이 밝혀진 것입니다. 노후 설계의 완성. 든든한 웃음. 1년 후 춘근 할아버지의 낡은 집은 여전히 그 자리에 있었지만 할아버지의 노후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노후희망 연계 적금에서 발생한 이자와 정부 지원금을 합쳐 그의 월 생활비는 120만 원으로 늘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낡은 가죽 가방에 현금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가장 달라진 것은 그의 표정이었습니다.
예전의 불안과 근심은 사라지고 든든함에서 오는 여유와 웃음이 자리 잡았습니다. 그는 종종 스마트폰으로 손주들에게 영상 통화를 걸어 자신의 불고기 버거 세트 키오스크 주문 과정을 자랑했습니다. 어느 날 이수진 팀장이 할아버지에게 물었습니다. 할아버지, 30년 동안 가방에 숨겨두셨던 현금보다 지금 통장에 불어나는 숫자가 더 든든하시죠? 춘근 할아버지는 활짝 웃으며 대답했습니다. 당연하지. 늙은 나에게도 희망을 심는 씨앗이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이 돈은 단순한 숫자가 아니야. 내가 이 나이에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는 용기, 바로 그 용기의 증거지. 노후는 불안이 아닌 희망을 심는 시기입니다. 이 이야기는 디지털 금융 문맹이 노년층의 경제적 안정에 얼마나 큰 위협이 될 수 있는지 보여줍니다. 그러나 동시에 세대 간의 협력과 맞춤형 교육을 통해 어르신들이 새로운 도구 스마트폰, 앱을 배우고 활용한다면 잠자던 노후 자산을 활성화하고 금융 사기로부터 자신을 보호하여 스스로 든든한 노후를 설계할 수 있다는 희망적인 메시지를 전달합니다.